안녕하세요. 오늘은 피부 노화를 막아주는 7가지 음식에 대해 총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피부 건강에 유용한 정보일 거예요. 첫 번째는 단백질이 많은 닭 가슴살, 계란, 콩, 두부인데요. 피부 조직의 구성 요소로 작용하여 탄력과 회복력을 유지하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아보카도로 건강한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를 보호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이어서 적색 과일과 채소를 소개해드릴게요. 토마토, 빨간 파프리카 등에는 리코페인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 건강을 촉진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녹색 채소의 중요성도 잊지 마세요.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에는 비타민C와 비타민 E를 비롯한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를 환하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죠. 이제 한 잔의 녹차 어떠세요? 녹차에는 폴리페놀과 카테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에 효과적이에요. 다음은 블루베리, 라즈베리, 블랙베리 등의 다크베리류로 항산화 작용이 강력하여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예방해요. 마지막으로 호두, 아몬드, 브라질 너트와 같은 견과류는 비타민 E와 오메가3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 피부를 영양으로 채우고 유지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피부 노화를 막아주는 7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렸어요. 여러분의 피부 건강을 위해 적절히 섭취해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